주스.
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오늘도 평화로운 가을의 가물치 연못. 하늘은 높아지고 물고기들은 살이 찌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 추운 겨울이 오기 전에 가물치 연못에 많은 물고기들을 투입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새 식구가 들어오는데 짜자잔. 뭔지 아시겠나요? 하나도 안 보이네요. 봉투에 담겨있는 요 녀석들, 많은 분들이 키워달라고 하셨던 그 녀석들입니다. 자, 그러면 빨리 통에 담아볼까요? 짜자잔. 몸에는 줄무늬가 있고 타원형의 독특한 체형을 가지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들. 바로 수컷의 발색이 무지하게 예쁜 버들붕어입니다. 오늘 데려온 녀석들은 3cm밖에 되지 않는 조그만한 녀석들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버들붕어 특유의 발색이 나오진 않고 있지만 수명이 짧은 요 녀석들은 내년만 돼도 수컷이 예쁜 발색을 보여줄 겁니다. 사실 버들붕어는 연못을 만든 천년도에 몇 마리를 투입해서 키우고 있었는데 워낙 소량을 넣어서 번식이 되지 않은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무려 30마리나 준비를 했어요. 버들붕어는 원래 농수로나 저수지 같은 곳에 잘 서식하는 녀석들이기 때문에
아, 절로 좀 가. 아우, 정말.
아우, 버들붕어 찍고 있는데 뒤에서 너무 얼쩡댑니다. 살은 물고기만 찌는 게 아니라 양들도 엄청 찌는 중. 진짜 임신일까요? 뒤에 딱 붙어서 저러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버들붕어를 계속 촬영하고 있는데 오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계속 뒤에서 얼쩡대던 염소가 화가 났는지 갑자기 뒷걸음질, 그리곤 받아버립니다. 약간의 훈육을 하고 다시 촬영. 또 들이박을 수도 있으니 이 녀석들은 일단 연못으로 넣어줄 겁니다.
아우, 좀 나와 좀. 아우.
자, 곧바로 연못으로 들어가는 버들붕어들. 잘 가라.
이제부터는 수중 촬영으로 진행됩니다. 현재 보이는 몸이 UFO 같이 생긴 녀석들은 납자루의 치어들. 버들붕어는 납자루와 비슷한 곳에 서식하지만 조금 더 물살이 없는 곳을 선호합니다. 눈불개가 멋지게 다가오고 있죠. 저 녀석도 다 늙어서 빨리 짝을 찾아줘야 하는데 일단 버들붕어. 버들붕어들은 이렇게 가물치 연못으로 들어왔습니다. 아직은 발색이 나오는 크기가 아니라 다른 물고기와 큰 차이는 없어 보이지만 이 녀석들은 몇 달만 자라도 수컷의 강인한 혼인색이 정말 멋있는 그런 녀석들입니다. 아직은 물에 적응이 되지 않아서 앞쪽에 한 마리씩 돌아다니고 있어요. 요 몇 마리는 아예 돌에 파묻혀 있는데 금방 적응을 할 겁니다. 오, 헤엄치기 시작했죠? 이 녀석들은 가물치 연못에 살고 있는 다른 물고기들이랑은 조금 다르고요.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많이 키우는 베타라는 물고기와 비슷한 녀석들입니다. 그리고 크기는 많이 다르지만 오히려 가물치와 친척관계이기도 한데요. 번식기에는 공기방울을 이용해 수컷이 알짜리를 만들고 새끼가 부화할 때까지 수컷이 지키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베타와 좀 비슷하고 가물치하고도 연관이 있죠. 오, 벌써 자태가 꽤나 예쁩니다. 앞으로는 수류가 덜하고 수초가 많은 이쪽 앞쪽 지역에 자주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녀석들입니다. 초점이 좀 아쉽긴 한데 형태가 어느 정도는 보이죠? 자, 버들붕어도 넣은 겸 연못의 앞쪽에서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쪽은 치어들이 많은 곳인데 어마어마한 양의 물고기가 돌아다니고 있죠. 빼곡한 수초 때문에 비단잉어나 참갈겨니 같은 녀석들이 설치지 않는 곳이라 작은 물고기들이 가득합니다. 이 녀석들은 모두 올해 부화가 된 것으로 추정이 되는 녀석들.
지금 연못의 맨 위에 한 마리 돌아다니고 있는 버들붕어도 내년이 되면 훨씬 많아지겠죠? 한참을 이렇게 버들붕어를 보고 있는데 화면의 우측에 낯익은 얼굴이 등장합니다. 황쏘가리 아니고요. 이미 나타났는데 보셨나요? 워낙 천천히 움직여서 아마 대부분 못 보셨을 거예요. 한참을 가만히 있다가 움직이기 시작한 저 녀석, 가물치입니다. 지난번에 넣었던 플래티넘 가물치 잘 있었네요. 이쪽이 현재 크기의 가물치의 먹이가 되는 작은 녀석들이 많아서 기웃기웃 하는 듯해요. 오, 근데 저 녀석이 오는 바람에 앞에 있던 물고기가 다 사라졌습니다. 다시금 가물치가 사라지고 좀 많아진 물고기들. 아, 근데 또 나왔어요. 지느러미만 보이네요. 오, 얼굴이 제대로 나왔습니다. 흰색이라 그런지 드레스를 입은 듯한 예쁜 모습의 가물치. 사냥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쉽지 않죠. 여길 지나가는 무지하게 예쁜 흰줄 납줄개. 그리고 미련이 남았는지 계속 수초 자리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가물치. 크기가 어느 정도가 되기 전까지는 앞으로 이쪽에서 많이 보일 듯 합니다. 진짜 계속 왔다 갔다 하네요. 물고기만 다 내쫓고. 되게 못생겼네. 버들붕어를 넣은 직후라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다행히도 먹는 건 못 봤습니다. 떠나질 않고 계속 있어요. 오, 깜짝아. 다른 물고기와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쏘가리도 눈불개와 같이 지나갑니다.
쏘가리가 성격이 굉장히 나쁘다고 들었는데 또 그렇지도 않은 듯. 자, 이렇게 연못에는 드디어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던 버들붕어도 들어갔습니다. 내년이 되면 독특한 버들붕어의 번식 형태도 직접 보여드릴 기회가 있겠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